And then you can cut that all the way up to here. Okay. here okay. What did you do? You have to set <laughs> me mm. at the end. Brush it right against my skin. Right against my skin. Here, push it, push it. black on my skin otherwise it's not even yeah that's yeah, okay. it Don't wait. That's number two. That's very short. We have to be carefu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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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Uh, what you normally have to do is clip this part so you don't <laughs> accidentally cut the hair, and then you can cut that, right? But otherwise, you accidentally cut my hair. You need to do that everywhere, not just here It, it, it has to be clipped all around. Okay. Otherwise, you'll cut the, ha the top hair and look bad. yeah. That's why you to clip it. it. Makes it difficult. Okay. Oh, be okay, careful so not there, because that's number two. There. What? Yeah, done I did that back. All right. Let's, let me check. 집에서 계속 머리 머리 묶고 있어가지고 이 말을 했고요. 얼마나 잔소리를 하는지 괜찮지 않나요? 진짜 한 8년 만에 머리를 제가 잘라봤어요. 좀뭐 제가 이거를 전문을 하는 사람 아니지만은 집에서 멀추. 야 이제 또 못했지 뭐.

You feel them? Oh, alright. What do you think of them? definitely yeah, Anna or Elsa? Um, yes. Yeah. Um, yeah, okay. 너무 so 뭐, 머리가 i hey, almost forgot ah because that was the whole 완전 좋은데, 이거? 응? 제가 주문했는게 하나를 돌았어요. 이거 예전에 쓰던 거라가지고, 좀 약간, 좀, 어, 이게 덜, 이게 샵, 이게 뭐랄까 해야 되나? 엄청 화났겠는데, 새로 주문했는데, 이게 더 아지 않아? 좀 떨리네요, 이렇게 할수 있지. 초공사를 잘, 이거 뭐지? 베이스를 잘 해야지 안 떨어진다고 하던데. 제가 설명안 드릴게요. 오늘 영상 유튜브에 이거 전문 하시는 분들이 올리셔서 음. 저는 워낙 그거 뭐지 원래 봤다가 지금 본의 아니게 어쩔 수 없이 하 거라 사실은 그 반응이 제일 낫죠 뭐 집에 사는 사람도 계좀 하시는 것 같은데 제 옛날에 우리 직원이 개속집을 샀다고요 근데 벌써 이미 손톱이 다 냉정해져가지고 음. 다 끝이 다 깨졌어요 이거 좀 성공하고 나면은 다음에는 익스텐션도 한번 집에서 해보려고 해요. 그때는 코로나가 집고 끝나야 될 건데, 그때는 숍에지 손톱이 지금 너무 짧은데, 지금 진짜 보이을지 근데, 한 해보려고. 손톱이 지금 엉망이니 자신감을 해주겠어요. 손톱이. 이잘됐 제가 옛날에 그 뭐지? 영국의그 뭐야? 어, 그 네일이, 네일이 가격이 초반엔 좀 많이 비쌌어요. 많이 비싸고, 베트남 오빠들이 등장하기 전에는 영국 전반적으로 제일 비싸고 되게 못했어요. 그래서, 아, 이거 한국에서 배워서 여기서 차리면 정말 잘 되겠다. 한국에는 되렇게잘 하잖아요. 그래서 그는데 베트남이 너무 깔려. 최근 1, 2년만에 너무 깔렸어. 베트남 한쪽에 베이스 코트 바르고 15도씩 구워내는데, 어, 힘이 딱 들어가네, 손톱 끝이 한번 발라서 구워내는데, 색깔이 가득 났다. 색깔 보기 쉬운데요? 와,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거 음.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계속 욕심나는 거 익스텐션 하고 싶고 집에서 이제는 가지고막 스톤도 붙이고 싶은 거예요 풀스톤 그래가지고 막서랍로스키 스톤 이런 거 있잖아요 영복이잘못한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막좀 아, 검색을 했어요 좀 이걸 이제 약간 제가 잘 하게 되면은 해볼까? 저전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이쁘다. 왜 밀리지? 난자리가 너무 밀리는데. 음, 다 맛있었어. 다 먹었어. 오이. 우와, 색깔. 됐고. before after 진짜 너무 괜찮지 않나요? 색깔 이쁘죠? 빨리 해야 돼. 어 이제 왼손으로 난이도가 어려졌어 이제 왼손으로 달달 떨면서 이제 어 괜찮은데? 처음에는 전 오피아의 저거 스트랜더나 저거 해가지고 발라가지고 그냥 손톱을 연장 주면서 그냥 곱게 있으려고 했는데 저거 바른다고 해도 전체 내지 손톱이 아니에요. 계속 지금 집안일도 계속 하니까 계속 풀어지기 때문에 응. 표면이 약간 좀올퉁 올통하다. 고통, 계속 바꾸었어요 손가락 새끼 손가락이 괜히 있는 것 싶다. 아 새끼 손가락 그냥 이태관 할요 또해요했어요 <목소리> 그래도 옷에 어, 안앞으수 있으니까. 가자. 이 이거 괜히 시간 괜히 try. 발도 완성, 헤드 키워도 완성했어요.